아이 울음소리가 끊겼던 제주의 한 작은 마을에 이 년 새 신생아가 일곱 명이나 태어났습니다. 정부 정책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려운 저출생 문제를 지역 자체 수익 구조로 풀어냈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된 건지 안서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세 자녀와 함께 마을길을 걷는 삼십 대 부부. 조용한 마을회관에 아이들이 들어서자 금세 온기가 퍼집니다.
봄이도 처음 태어났을 때 동네 이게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엄청 이뻐해 주셨는데 쌍둥이도 같이 태어나니까 다들 이렇게 알아봐 주시고.
침체됐던 마을에 다시 아이들이 늘어나기 시작한 건 이 년 전부터입니다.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아이 울음소리가 뚝 끊겼었는데 이 년 새 일곱 명이 태어났습니다. 지역 소멸 위기를 느낀 주민들이 출산을 독려하기 위해 장려금 제도를 만든 덕분입니다. 첫째 아이에겐 오백만 원, 둘째 아이부턴 천만 원씩 파격 지원을 내걸었습니다. 고향을 떠날까 망설였던 청년들이 정착해 터전을 일구면서 사라질 위기에 처했던 마을 초등학교에도 희망이 생겼습니다.
여기로 다닐 것 같아요. 계속 여기서 살기로 이제 마음 먹어서 아마 여기 졸업하고도 중학교도 여기 근처로 가지 않을까.
지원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마을 출신 중고등학생에겐 연간 오십만 원, 대학생에겐 연간 백만 원의 장학금을 졸업할 때까지 지원합니다. 재원은 마을 주민 육백여 명이 만든 협동조합을 통해 마련합니다. 마을 앞 바다에 생기는 해상풍력 발전 사업에 공기업에서 이백억 원을 빌려 투자하는 대신 매년 칠 퍼센트에 달하는 고정수익금을 받기로 한 겁니다. 일 년에 십사억 원 정도입니다.
동네에 젊은 층들이 없고 그래서 이제 생각한 끝에 출산장려금을 주면은 동네에 와서 살고 애기 나면은 좋지 않을까.
소멸의 위기를 딛고 새 생명의 반전을 일궈낸 제주도 작은 마을의 도전이 새삼 주목받고 있습니다.
행복하게 살자.
KBS뉴스 안서연입니다.